그때는 진짜 막 엄청 세다고 해도 내가 다른 걸로 커버를 할 수 있다 정도였지. 지금은 근데 기린이 센 거를 지진술로 커버가 가능합니까? 세이쇼 지진술로 기린이 센 거를 커버할 수 있어요? 안 되지. 옛날엔 아니었어. 옛날에 그러니까 뇌전차가 보스몹을 잘 잡는 건 맞지만 활용차로도 충분히 커버가 됐었던 거지. 샤오링 같은 거 잡을 때. 발석권은 나왔을 때 별로였는데 발석권은 그거는 조이온이 잘못한 거죠. <laughs> 발석권하고 블랑기포는 빼고 얘기합시다 우리. 그 친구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걔네는 구원이 안 돼. 지금은 많이 괜찮아진 거지. 걔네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그랬어요. 걔네는 어쩔 수가 없고, 걔네는 좀 빼고. 걔네는 그래도 나중에 저항이 좋아서 왜 또 클라 캐릭터에 많이 넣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때는 또 쓰였으니까. 그리고 지금 전성기잖아요. 왜 지금. 걔네는 지금 전성기잖아. 블랑기포는 좀 전성기라고 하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발석권은 이제는 전성기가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든지 주목을 한 번쯤은 받아요. 만화 회복 안 되는 건 최악이었죠. 그죠? 그거는 조이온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지. 블랑기포는 왜 그 파거의 그분 아이디가 생각이 안 나네. 일람 하시는 분인데 왜 블랑기포를 응용을 하시더라고요. 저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분 영상. 좋은 응용인 것 같아. 여기 있으면 내가 죽으려나? 모르겠다. 근데 블랑기포 저도 있어요. 저도 있는데 블랑기포는 그러니까 블랑기포도 어떻게 보면 지금 메타에 좀 안 맞죠. 근데 이제 재미용으로 쓰긴 괜찮아요. 벵골려우 같은 거 가지고 있으시면 도움 되실 것 같은데 저 벵골려우 만렙이 있습니다. <laughs> 모르셨죠? 저 벵골 만렙짜리 있는데 친구 빌려줬어요. 필요 없어서. 이 정도 상태에서 안 죽어요. 그것도 레벨 1부터 내가 키운 거야. 그거 족제비부터 내가 키운 거다. 내 족제비 레벨 1짜리 내가 봉돌 모아서 사가지고, 그래갖고 벵골을 만렙까지 찍었는데 대녀하는 친구 있거든, 우리 상단에. 그래서 그 친구, 어이구, 또 죽겠다. 빌려줬어요. 저 같은 경우에 라시아에 너무 의존하다 보니까 벵골료가 필요가 없더라고. 아까 라시아 얘기하려다가 내가 말았던 것 같은데, 라시아가 보호막이 있죠. 얘네 같은 경우에 지금 14,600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번 씌우고 나면, 아까 중첩이 되냐고 물어보신 것 같은데, 한번 씌우고 나서 내가 다시 한번 또 쓰면은 그냥 14,000으로, 14,000짜리가 그냥 또 한 번 더 씌워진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최대 만화량을 넘어가지 못한다는 거지. 대신 근데 그게 약간 벙커 안에 들어있는 마린 같은 느낌이에요. 벙커 안에 있는 마린은 핵이 떨어져도 살잖아요. 그죠? 벙커가 유지가 된다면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그래서 라시아 같은 경우에는 라시아 보호막을 계속 쳐주면, 왜 아까 같은 경우에 애들이 안 죽었죠? 임마가 화살을 그렇게 쏘는데도 안 죽었잖아. 근데 걔네가, 제 용병들이 뭐 체력이 높고 그래서 안 죽은 게 아니라 라시아 보호막을 제가 수시로 계속 쳐줘서 그래서 버틴 거죠. 나도 BJ님 같은 친구 있으면 좋겠다. 저희 서버 오시면 제가 많이 빌려드립니다. 저, 그 뭐야, 수룡왕, 아 이거 수룡이래. 그 수라 장갑? 얼마 전에 저 계림 지도 조각 다 모아가지고 금상자 까서 그 수라 장갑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필요가 없어서 그 형님 빌려드렸어요. 나 시세도 얼마인지 몰라요. 시세도 얼마인지 모르고 딱히 팔고 싶은 마음도 없고 해서 그냥 필요하신 분 빌려드렸어요. 저희 상단원에 형님 계신데 그분 빌려드렸어요. 필요 없는 거 내가 갖고 있으면 뭐 할 거야. 빌려드려야지. 네, 진짜예요. <laughs> 왜 안 믿기세요? 저 말렙 염력사랑 내가 뭐 빌려줬는지 얘기해드릴까요? 나 진짜 많이 빌려드려요. 왜냐면 어차피 내가 안 쓸 거니까. 근데 저는 아이템을 팔질 않거든요. 절대 저는 안 팔아요. 웬만하면 안 팔아요. 저는 지금 제 동생, 친동생한테는 현명창하고 현무부, 그리고 회갑하고 뭐 태투, 기태셋 다 빌려주고, 그리고 그 뭐야, 그 저희 상단원들한테는 그 아까 벵골료 빌려간 친구 있죠? 그 친구가 염력사까지, 말렙 염력사까지 그 빌려갔어요. 같이 빌려가고, 아까 그 형님한테는 수라장갑 빌려가고, 그리고 얼마 전에는 또 기린뿔도 필요한 분이 있었는데 뭐 빌려드렸다가 다시 받았지. 나한테 빌려갔다가 돌려주신 분 되게 많아요. 저는 제 얘기 안 드렸었나? 만약에 진짜 일남이 하고 싶어요. 근데 내가 지금 봉황 서버야. 그럼 저한테 얘기하랬잖아요. 그럼 내가 명왕 세트 빌려줄 수 있다니까? 명왕 세트 빌려드리고 명왕 세트 한번 써봐요. 그러면 본인이 느껴봐야 돼. 명왕 세트를 썼을 때랑 안 썼을 때 차이가 뭔가 한번 느껴보고 목표를 이제 가지고 해야죠. 그러다 누가 가져가면 어떡하려고. 일단 내 동생은 가져가면 나한테 두드려 맞아야지. <laughs> 가져갈 수도 없고 어차피. 그리고 이제 저희 상단원들은 뭐 어차피 전화번호를 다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사실 저는 뭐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진짜 저는 필요 없어요. 나 그런 거 없어도 돼요. 그러니까 뭐 지금 수라장갑을 만약에 형님분이 그 형님 나이가 50대신데 그거를 설마 뭐 속된 말로 삥땅 치실까봐. 만약에 근데 하실 수도 있어. 진짜 뭐 갑자기 연락이 안 돼서 안 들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전혀 그런 게 아깝지 않아요. 뭐 벵골여우 말렙 염력사 이것도 만약에 그 친구가 사정이 있어서 못 돌려준다. 뭐 어쩔 거야. 걔가 못 돌려주겠다라는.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미련 전혀 없어요. 다시 만들면 돼. 내가 필요하면. 뭐 원망한다고 달라질 게 없거든. 그리고 만약에 진짜 내가 돈이 목적이고 그런 게 아깝다고 느꼈다면 안 빌려줬겠죠. 안 빌려줬을 거예요. 저는 필요한 건 안 빌려주거든요. 근데 명왕 세트를 왜 빌려드리냐면 내가 지금 일남을 안 하자고 있잖아요. 사냥을 일남을 잘 안 하니까. 그리고 그런 분들한테는 명왕 세트를 한번 써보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면 명왕 세트에 대한 그 거품이나 환상이 굉장히 크신 분들이 많아요. 명왕 세트만 끼면 마치 일남으로 사냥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약간 그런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야. 현실이 그렇지 않아. 그래서 그거를 스스로 좀 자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일남은 진짜 일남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얼마나 사냥을 꾸준하게 할 수 있고 연습을 할 수 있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꾸 보니까 거상해야겠다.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네. <laughs> 지금 바로. 지금 바로지. 거상은 항상 마음 먹었을 때 해야 됩니다. 동기부여가 진짜 중요한 게임이긴 하죠. 거상이. 난 진짜 해갑이 4벌 이상 필요한데 돈도 없고. 그죠? 내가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지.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요. 나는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뭐 요즘 뭐 루트 해가지고 뭐 땡겨님도 루트 방송 하시고 그죠? 뭐 나니 형님 아시죠? 암사인꾼 나니님. 그분 되게 뭐 루트나 뭐 그런 하여튼 장사 쪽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이 교역 루트 이런 걸 통해서 일확천금을 벌고 막 되게 잘 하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루트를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루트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억지로 했어야 됐거든. 거상을 처음 할 때. 거상은 현존하는 게임들 중에서 유일하게 사냥을 했을 때 게임머니가 안 떨어지는 게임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가치를 부여를 해서 돈을 창출을 해내야 되는 그런 약간 창조경제 같은 게임인 거예요, 거상이. 내가 거상을 처음 하던 시절에는 루트를 안 하면 사냥을 할 수가 없어요. 약값이 없으니까. 그 정도였어요. 정말로 되게 힘든 시절이 저도 되게 길었고, 맨날 말씀드린 거지만 저는 맨 땅에 헤딩하는 심정으로 거상했었어요. 사냥이 하고 싶은데 사냥을 하려면 약값이 필요해. 근데 약값이 없어. 그럼 약값을 벌려고 자꾸 수단을 찾는 거예요. 마작도 하고 진짜 오만 거 때만 거 다 하고, 그 재료 모으는 알바라고 하죠. 재료 모으는 것도 대신 모아서 해주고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요. 정말 힘들게 거상을 해가지고 지금 이런 이 지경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그분들의 마음을 나는 너무 잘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성장하고 싶고 돈이 모으고 싶고 막 한데 사실상 그런 마음만 앞서가지고는 일을 그르치기가 되게 쉬웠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기도 한 두 번, 두세 번 당했어요. 옛날에 진짜 힘들 때, 정말 가진 거 없을 때 사기당해서 다 날려본 적도 있고, 해킹을 두 번인가 당했거든요. 해킹도 두 번 당해가지고 남은 게 장수밖에 없어요. 장수만 가지고 다시 시작한 적도 있고, 남은 게 세이쇼 하나밖에 없었어. 다른 장수들이 다 해고돼가지고 다 그렇게 또 시작을 해가지고 또 내가 1차전직 장수 만드는데 2년인가 걸렸는데 남은 게 그 2년 한 거밖에 없는 거야. 다시 또 한 거죠. 또 다시 해가지고 장수 만들고. 근데 내가 왜 거상을 못 접었냐면 재밌었거든. 그렇게 힘들고 막 진짜 아니 왜 저렇게까지 거상을 하지? 좀 미친놈인가 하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힘들었는데 재밌었어요. 내가 그랬잖아요. 사냥을 난 노가다라고 느낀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13년 동안 하면서 사냥을 지겹다라고 느낀 적이 없었어요. 저는 사냥이 너무 하고 싶었기 때문에. 너무 사냥이 하고 싶고, 제가 왜 2013년에는 해산물 썼던 거 뭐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해산물을 제가 왜 쓴다 그랬죠? 돈이 아까워서. 남들은 삼색채경단이 싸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삼색채경단 살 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연구하게 된 거지. 어떻게 하면 삼색채경단을 안 사고 사냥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비싼데, 저거 삼색채경단 진짜 비싼데. 사람들은 돈이 있으니까 그걸 싸다고 생각하고 막 사서 쓰는데 나는 돈이 너무 없었던 시절이라서 해산물이라는 걸 찾았을 때 너무 기뻤어요. 나 사냥을 할 수 있다. 이제 돈이 없어도 돈을 조금만 들여도 사냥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해산물을 정말 많이 썼지. 기억하시는군요. 그죠? 그래서 나는 그때랑 지금이랑 마인드가 다르지 않아요. 똑같아요. 달라진 게 있다면 내가 그때보다 성장을 훨씬 많이 했다라는 거죠. 여유가 많이 생겼고. 하지만 마인드는 똑같아요. 저는 진짜 쓸데없는데 돈 안 쓰거든요. 주술 이런 거. 여러분들이 일확천금 할 수 있다라고 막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주술 같은 거라든지 뭐 강화. 뭐 거상은 강화라는 개념이 좀 적긴 한데 또 뭐 장건의 보물상자 이런 거 있죠. 저는 거기에 돈을 투자를 절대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해서 10억, 20억 벌어봤자 아무 의미 없어요. 왜냐면 내가 돈을 가치 있게 쓸 줄 알아야 돼. 진짜. 지금 뭐 해갑 말씀하신 거 있죠. 해갑이 정말 필요하다면 내가 해갑을 모으기 위해서 거상을 해야 되는 거지. 아, 내가 해갑이 필요하니까 도박을 해야겠다. <laughs> 이건 진짜 잘못된 생각이에요. 정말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꾸준하게 사냥을 하고 그 자기만의 방법을 자꾸 찾으려고 노력을 하면 보여. 안 보이던 게 보여. 제가 옛날에 유자본 유저랑 무자본 유저랑은 장단점이 서로 있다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저는 13년 동안 거상을 하면서 캐시를 한 번도 안 넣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를 먹기 시작하면서 좀 사는 거 자체에 여유가 생기니까 캐시를 넣게 됐지. 자연스럽게. 솔직히 13년 동안 거상하면서 캐시 한 번도 안 넣었으면 양아치지 내가. AK가 욕을 하겠지. 양아치지 그거는.
뭐 이때까지 캐시를 아예 안 한 것도 아니고 필요한 순간에는 했어요. 근데 과거에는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학생 때는 그럴 수 없었잖아. 저는 한 달 용돈이, 고등학교 때 한 달 용돈이 10,000원인가? 저 고등학교 때 한 달 용돈이 10,000원이었어요. 나 중학교 때 10,000원이고, 고등학교 때 30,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나 대학생 때는 50,000원이었거든. 지금은 아예 안 받고 용돈을. 근데 어떻게 캐시를 넣어요, 그죠? <laughs> 캐시 넣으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 저는 또 버스 타고 통학했거든요, 중학생 때는. 그 중학생 때는 캐시를 넣는다는 생각을 절대 할 수 없었던 거고, 또 뭐야, 고등학생 때는 3만원 가지고 친구들이랑 노는 데 쓰면은 없었지, 돈 그냥. 대학생 때는, 대학생이 5만원 가지고 뭐 할 수 있죠? <laughs> 한 달에? 그냥 캐시 잘 못 넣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내가 무자본일 때도 알고 유자본일 때도 아는데, 무자본인 경우에는 진짜 스스로 답을 찾게 돼요, 계속. 내가 스스로, 그러니까 약간 거울을 보고 얘기하는 듯이 비참해지는 거죠. 왜 이렇게 돈이 없지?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무자본 유저들은. 하면서. 계속 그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 그 돈이라는 거. 난 언제 돈이 모일까? 근데 안타깝게도 그 고민만 하다 보면 성장을 못해요. 자꾸 돈만 보게 되거든. 그래서 그 생각을 좀 떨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경험을 진짜 많이 쌓아야 되는데, 유자본 유저들은 그런 경험이나 고민을 전혀 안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자기가 자꾸 그려놓은 그 그림으로만 바로 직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 되냐면 애가 하루아침에 어른이 된 느낌? 어떤 느낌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유자본 유저들은 애가 어른이 바로 돼버린 거야. 그래서 어린 시절에 해야 되는 경험 같은 게 하나도 없고 그냥 어른이 된 거지. 그런 사람들이 스스로 나중에 헤쳐나가는 그런 게 되게 적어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린을 만들고 캐평을 받으려고 하는 거고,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캐평을 받으려고 하는 거죠. 왜? 왜 그럴까? 불안한 거예요. 자기 스스로. 그런 거를 스스로 극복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계속 불안하고 의심이 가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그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그런 경험을 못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라도 내가 그런 게 부족하다라고 빨리 깨닫고 그때부터라도 좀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된다라는 거죠. 새로운 던전이 나오면 반드시 한번 가보고 사냥에 한번 부딪혀보고 때로는 공략 외의 것들도 한번 해보고 찾아가면서 스스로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나중에 되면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 진짜로. 이게 뭐야, 이거 뭐 게임이지 그냥. 내가 할 때 재밌으면 되는 거고 즐기면 되는 거지. 너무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진짜 그런 과정들을 너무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다 풀려요. 진짜 다 풀려.
저는 지금 요즘 고민하는 게 뭐냐면 사천왕을 하나 더 만들까 말까 지금 그거 고민하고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배부른 고민인 거지. 그게 어떻게 고민이 될 수 있어요, 그죠? 만들고 싶으면 만들면 되고 안 만들고 싶으면 안 만들면 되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 여러분들도 옵니다, 진짜. 지금 여러분들 꾸준히 천천히 하시면. 그리고 막 경험치 이벤트 때만 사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성장을 잡는 발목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보면. 사냥이란 거를 막 단순히 경험치만 얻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성장을 할 수가 없는 거지. 내가 진짜 내가 유저로서, 플레이어로서, 내가 거상을 하는 사람으로서 경험을 쌓아야 되는데 경험치만 쌓으려고 하니까 성장이 자꾸 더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이상의 위치는 저 위에 있고. 그리고 진짜 냉정하게 말씀드린 건데 유자본으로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뭐 전투력 한 500만, 600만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사냥을 안 하고 올라가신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그거에 상응하는 경험과 시간을 투자를 했어요. 그거를 진짜 아셔야 돼요. 단순히 돈이 많아서 그분들이 그 위치까지 가신 게 아니라는 거죠. 그 파거를 보면은 그런 좀 착각을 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워낙 영상이나 글들이 잘 쓰여져 있으니까 내가 진짜 돈만 많으면 저 사람들 다 따라잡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진짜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매번 내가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내 방송 때. 내 방송 때는 꼭 한 30분 이상은 이 얘기를 꼭 합니다. 근데 꼭 희한하게 그쪽으로 대화가 가! 보면은 <laughs> 희한하지. 나도 그렇게 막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잔소리 같잖아, 약간. 그래서 이런 얘기 별로 안 하고 싶은데 희한하게 꼭 얘기를 하다 보면 그쪽으로 흘러가더라고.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저도 부캐를 진짜 진짜 직접 만들어가지고 요즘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힘든가 좀 체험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아까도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특히나 일남. 내가 왜 하필 일남을 선택했을까? <laughs> 만약에 제가 대남 같은 걸 했다면 그냥 평범한 유저가 됐었겠죠? 지금도 뭐 그렇게 내가 잘난 유저는 아니지. 그냥 평범한데 사람들이 되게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거지. 경험치 이벤트가 끝나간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저는. 이제 40분밖에 안 남았어. 언제 가면 언제 오나? 얘도 빨리 만렙 찍고 또 딴 것도 하고 해야 되는데, 갑자기 다들 <laughs> 말씀이 없어지신 것 같은데. <laughs> 아, 현자 타임이 왔어요? 아이고. 그러려고 한 얘기는 아닌데. 아, 슈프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쉬어야 돼요. 저는 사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사냥하다 보면 지겹고 할 때 있잖아. 그러면 좀 쉬면 되지. 좀 쉬면서 또 딴 생각도 하고. 사람이 너무